오, 두 번! 두 번 뽑을 수 있다. 나이스. 여기다 제물을 바치고 한번 가보자. 누구를 바칠까요? 자, 법사야, 네가 희생해라. <laughs> 미안하다. 가보자고. 아! 아, 도넛이 안 나왔어. 딸기를 바쳤어야 됐나? 안 돼! 딸기야, 다음은 너다. <laughs> 너 왜 나왔지? 여기 숨어있는 거 봐라. 괜찮아. 법사가 기다리고 있거든? 아, 어떻게 딸기가 표정이 너무 <laughs> 아, 이거 마음이 약해지네. 울고 있어. 안 될 것 같아.
버려.
버려? 아, 네. 아, 딸기는 미안해. 꺼내줄게. 스타더스트를 위해서. 미안하다. <laughs> 가자. 아, 왜 뿌뿌 혼자야? 아니야, 망했어. 아무것도 안 떴어. <laughs> 마녀가 쳐다보지도 않아. 안 돼. 도넛을 보낼까? 블랙홀이니까 도넛을 보내서 찾아오라고 하는 거야. 어때? 우리 두닷 뚜뚜. 법사랑 딸기는 사실 우주에서 버틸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 에일리언 도넛이라면 원래 우주 출신이기 스타더스트를 데려올 수가 있다.
우주 출신이기 때문에 우주 출신.
자, 가자. 두다. 뀨? 나왔다! 도넛이 여기 왔거든? 제발 저에게 주세요. 가운데 떴어요. 가봅시다. 우주 먼지의 가호. 가자. 제발 나와주세요. 이제 나와줘야 돼, 제발. 나도 목소리 듣고 싶어요, 제발. 아, 떨린다, 진짜. 레알 떨린다. 마지막 기회야. 더 이상 오늘 현질 더 할 수 없어. 제발, 온다! 제발! 제발!
Uh-oh.
아, 안 돼! <laughs> 호랑이 나왔다, 씨. 아이씨, 호랑이.